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일 년 사월 학평 가형 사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실수 엑스와이가 x 더하기 y는 삼분의 파이 얘네들을 만족시켰을 때 루트 삼 코사인 x 더하기 이 사인 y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볼래? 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이제 접근할 때 주어진 요 함수의 형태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얘가 지금 더하기로 이루어져 있고 코사인, 사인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각이 달라요. 얘는 x고 얘는 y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는 각을 좀 일치시켜주면 굉장히 좋거든요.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y나 x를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를 봤더니 x 더하기 y 값의 합이 주어져 있어요. x와 y의 관계식이 주어졌다는 얘기는 우리가 문자를 하나 없애버릴 수 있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y 대신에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얘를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차근차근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sin y 값은요. 얘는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될 건데 우리 이거 덧셈 정리 이용해주면은 싸코풀코사 이거 마이너스니까 싸코 마코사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코사인 싸코 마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걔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 되겠죠. 코사 그러면 사인 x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괜찮아요? 네, 근데 거기에다가 두 배를 해줘야 되거든요. 어, 두 배 해주게 되면은 얘 이 날라가 버리겠다. 괜찮죠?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좀 정리를 해보면 루트 삼 코사인 x가 더해져 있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요 식 주어진 식은 루트 삼 코사인 x가 두 개가 있는 거니까 이 루트 삼 코사인 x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사인 x. 자, 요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원했었던 자, 코사인과 사인으로 덧셈 혹은 뺄셈으로 이루어진 형태. 그 다음에 각이 동일한 이런 형태로 주어져 있었으니까 우리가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요새 이제 어떻게 변형을 시키면 된다? 우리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놓고요. 요 코사인 x 앞에 붙어있는 요 계수를 빗변이 아닌 한 변으로 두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 일로 둘게요. 그냥 네, 마이너스 남겨두고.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야? 우리 이거 피타고라스 이용해주면 루트 십삼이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요 식을 루트 십삼으로 묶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 루트 십삼분의 이 루트 삼 코사인 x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얘는 루트 십삼분의 일에 sin x 이렇게 지금 바꿔놓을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그럼 이제 굉장히 좋은 상황이 보다 우리 알고 있는 덧셈 정리를 거꾸로 역을 이용하는 거예요. 사코마 코사 이렇게 이용하자라는 거예요. 그럼 얘를 뭐라고 두고? 얘를 sin 알파라고 두고 그 다음에 얘를 코사인 알파다라고 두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알파라는 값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지금 알파예요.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는 루트 십삼분의 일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상황을 우리가 요 과정을 가지고서는 만들어 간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쓸 수 있다? 얘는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루트 십삼에 사코마코사 걔는 어떻게 한다고요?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 문제의 최대값은요, 결국에는 사인 함수는 절대로 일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별다른 조건이 없다면 얘는 절대로 일을 벗어날 수가 없을 거고요. 거기다가 십삼이라는 지금 상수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최대값은 루트 십삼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